중국 최남단의 아름다운 섬이자 최고 휴양지인 하이난은 동양의 하와이로 불립니다. 하이난은 크게 북부의 하이커우와 남부의 사냐의 두 축으로 나뉩니다. 하이난 북부에 위치한 하이커우는 성도이며 행정 및 경제의 중심지입니다. 중국풍과 동남아시아 아케이드 양식이 혼재된 기루 옛거리에는 카페, 기념품점 등이 들어서 레트로하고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천구백이십이 년 시월에 문을 연 하이커우 국제면세상은 세계 최대 규모 중 하나인데 이십팔만 평방미터의 거대한 건축 면적을 자랑하며 약 팔백여 개의 유명 국제 브랜드와 중국 브랜드가 입점해 있습니다. 유명한 중국 영화 감독 펑샤오강의 영화 촬영지를 기반으로 조성된 펑샤오강 영화공사는 천구백사십이 년 상하이 거리 등 옛 중국 도시의 모습을 완벽하게 재현하고 있습니다. 하이커우 미션힐스 영화공사 내부에 조성된 테마 거리인 천구백사십이 거리는 천구백삼십 년에서 천구백사십 년대 충칭의 거리 풍경을 재현하고 있습니다. 당시의 건축 양식과 상점, 간판 등을 볼 수 있습니다. 중국 영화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영화 박물관에서는 중국 영화의 발전 과정, 유명 배우들의 모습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하이난섬 북부의 독특한 화산 지형을 볼 수 있는 마한령 화산구는 수십만 년 전에 형성된 휴화산 봉우리와 화구를 중심으로 조성된 국립지질공원입니다. 하이난 고유의 소수민족인 여족과 묘족의 전통 문화와 생활 방식을 보존하고 보여주는 테마파크인 삥랑 빌리지에서는 여족의 짚으로 만든 전통 가옥과 묘족의 독특한 건축물을 볼 수 있으며 다양한 민속 공연이 펼쳐집니다. 하이난 여족의 가장 유명하고 대표적인 전통춤인 여족 뱀부댄스는 대나무 장대를 이용하여 춤을 추는 모습으로 상시 공연하고 있습니다. 웅장하고 울창한 열대 우림 생태계를 체험할 수 있는 야노다 열대 우림에서는 폭포와 계곡을 따라 걷는 트레킹 코스가 유명합니다. 야노다는 여족의 방언으로 하나 둘 셋이라는 뜻 외에도 안녕, 우정, 축복을 의미합니다.